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교통안경신문 티비 여행 포커스입니다. 시원한 계곡으로 떠나는 여름여행. 한국관광공사가 칠월 추천 가볼 만한 곳 다섯 곳 선정했습니다. 칠월의 테마는 풍류가 깃든 계곡입니다. 계곡은 여름철 빼놓을 수 없는 여행지이지요. 우리 선조들은 청량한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기며 더위를 이겨냈습니다. 선현들의 정취가 깃들어 있는 계곡 여행지로 떠나볼까요? 첫 번째 여행지는 조선의 선비들이 극찬한 그곳 서울 수성동 계곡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인왕산 수성동 계곡 서울 기념물은 인왕산과 경복궁 사이에 있습니다. 한양도성 내에 자리에 조선의 왕족과 사대부, 중인이 자주 찾던 계곡으로 유명하다. 이들에게 사랑받은 데는 아름다운 풍경도 한몫했습니다. 당대를 대표하는 예술가 겸재 정선과 추사 김정희가 이곳을 그림과 시로 소개했을 정도다. 천구백칠십일 년 수성 동계곡 주변에 옥인 시범아파트가 들어서며 잊힐 뻔했지만 이천십이 년에 옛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현재는 건천으로 평소에 물이 흐르지 않는데 많은 비가 내린 뒤에는 수성 동계곡의 명성을 확인할 수 있다. 곳곳에 너른 바위가 있어 쉬었다 가기 좋고 조선의 선비들처럼 풍류를 즐길 만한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수성 동계곡과 인왕산, 서촌과 경복궁, 청와대 인근 풍경을 한눈에 감상하고 싶다면 인왕산 자락길에 있는 전망대에 올라가면 좋습니다. 수성 동계곡 옆 세종마을은 조선의 왕족과 사대부, 중인이 거주하던 지역입니다. 이십 세기 초 마을 재개발 때 건설한 도시 한옥이 꽤 남아 예스러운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반에 개방한 청와대는 종로의 새로운 관광 명소지요. 청와대 본관과 대통령 관저, 상춘재, 녹지원 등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여행지는 시 한수 읊어볼까 신선 노름하기 좋은 동해 무릉계곡입니다. 강원도 동해시 무릉계곡은 청량한 물소리와 풍류를 만끽하는 피서지로 거대한 기암괴석과 장쾌한 폭포가 환상적입니다. 호암소에서 용추폭포까지 약 사 킬로미터 이어지는 계곡은 초입에 있는 무릉반석부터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옛날 묵객들이 자연에 감탄하며 남긴 암각서가 곳곳에 보입니다. 나라에서 수륙재를 설행한 사마사도 무릉계곡에 자리합니다. 계곡을 따라 걷는 길은 경사가 완만하고 수려한 풍경이 진경산수화를 보는 듯합니다. 두타산과 청옥산에서 내려온 물이 만나는 쌍폭은 스트레스를 시원하게 날려줍니다. 시간이 허락하면 장엄한 풍광이 한눈에 들어오는 두타산 협곡 마천루와 하늘을 향해 뾰족하게 솟은 베틀바위에 들르자. 웅장한 두타산의 위용과 베틀바위의 독특한 모습에 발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무릉계곡 근처에 스카이 글라이더, 오프로드 루지 등 이색 체험 시설과 에메랄드빛 호수를 즐기는 무릉 별유천지가 있습니다. 한적해서 매력적인 한섬 해변은 사진 찍기 좋은 장소가 많습니다. 도째비골 스카이밸리와 해랑 전망대에서는 바다를 다양한 각도에서 감상하고 스릴 넘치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여행지는 굽이마다 아홉 절경 펼쳐지는 곳 괴산 화양구곡입니다. 충북 괴산에는 우뚝 솟은 산과 깊은 계곡이 여럿 있습니다. 그중 압권은 화양구곡입니다. 천천히 걸어도 한 시간 삼십 분이면 화양구곡 전 구간을 볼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허가된 장소에서 물놀이도 가능해 가족 단위 피서객에게 특히 인기입니다. 한 곡 경천벽을 시작으로 두 곡 운영담, 세 곡 읍궁암, 네 곡 금사담, 다섯 곡 첨성대, 여섯 곡 능운대, 일곱 곡 와룡암, 여덟 곡 학소대, 아홉 곡 파곳 등 풍경이 연이어 나옵니다. 조선 후기 성리학자 우암 송시열이 말년에 화양구곡에 내려와 지냈다. 이런 이유로 만동묘와 암서재, 화양서원 묘정비 등으로 구성된 송시열 유적이 이곳에 있습니다. 괴산 홍범식 곡가는 일본의 국권을 빼앗기자 울분을 참지 못하고 자결한 홍범식이 살던 집입니다. 개심사에는 조선 후기에 제작한 목조 여래좌상과 목조 관음 보살좌상이 있습니다. 괴산향교는 오백 년 가까이 같은 자리를 지키며 지방 교육기관 역할을 담당했지요. 네 번째 여행지는 청량함 가득한 풍류 여행지 함양 화림동계곡입니다. 영남 선비 문화의 중심지 함양에는 선비들이 자연을 벗삼아 학문과 인생을 논하던 정자와 누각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중 수려한 풍경과 여러 누정을 품은 화림동 계곡은 우리나라 정자 문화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이곳에 선비 문화탐방로 두 개 구간이 조성됐으며 화림동 계곡의 백미인 거연정, 경남 유형문화재과 농월정을 잇는 일 구간이 인기입니다. 계곡을 따라 숲길과 마을길을 거닐며 거연정, 군자정, 연기정, 동호정, 경모정, 람천정, 농월정 등 일곱 개 정자를 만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인공림인 함양 상림은 일대를 공원으로 꾸며 즐길 거리가 다양합니다. 고풍스러운 한옥이 모인 개평한옥 마을에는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촬영지로 유명한 일두 고택을 비롯해 문화재로 지정된 고택이 여럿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의 한국의 서원으로 등재된 남계서원까지 알차게 돌아보시죠. 다섯 번째 여행지는 굽이굽이 이어진 신비의 숲 부안 봉래구곡입니다. 최근 전북 서해안 국가지질공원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되면서 부안 변산반도에서 마주한 자연이 더욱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변산반도 국립공원 내변산에 있는 봉래구곡은 약 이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하천 지형 아홉 곳을 이룬다. 한 곡부터 다섯 곳까지 왕복 두 시간 남짓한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아쉽게도 육에서 아홉 곡은 천구백구십육 년 부안댐이 완공되면서 물에 잠겨 볼 수 없습니다.
봉래곡 여행은 자생식물관찰원과 실상사 터를 지나 다섯 곡 봉래곡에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주변 암반에 새겨진 글자들이 감입공류인 봉래곡의 아름다운 풍경에 힘을 더합니다. 내곡 선녀탕과 세곡 분옥담은 지름에 비해 깊은 항아리 모양 포트홀입니다. 높이 약 삼십 미터에 이르는 두곡 직소폭포 앞에 서면 변산반도를 대표하는 절경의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변산해수욕장은 모래가 곱고 물이 맑아 여름이면 사람들이 많이 찾습니다. 백악기 퇴적암의 성층이 바닷물에 침식되어 신비로운 풍경을 선사하는 채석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해방 이후 천일염을 생산하기 시작한 곰소염전은 염전에 비친 풍경과 오래된 소금 창고가 볼만합니다. 이상 교통환경신문티비 여행 포커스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팔월에 더 유익한 여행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